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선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유기성 목사님이 지은 그 책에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는 방법이라고 하는 글이 있습니다. 그 글의 내용인즉 하루의 첫 시간에 하나님께 나아가서 새벽 기도회를 드리고 잠잠히 머리 숙여 간절히 하나님께 오늘 하루를 내어놓고 기도를 합니다. 기도를 할 때 문득문득 떠올려 주시는 그 생각들을 기도가 끝이 나고 나면 개인의 수첩에다가 생각나는 대로 하나씩 하나씩 메모를 해둡니다. 그리고는 그 적어 놓은 내용대로 하루를 살아봅니다. 그러면 때로는 적힌 내용이 옳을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 결과물들을 하나씩 하나씩 재정리해서 다음에 동일한 그러한 상황이 생길 때에는 옳은 방법을 택하여서 살아보는 그러한 훈련을 하다 보면 성령님께서 이끄시는 그러한 삶으로 조금씩 다가간다라는 내용입니다. 제가 그 글을 읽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훈련을 하고 있는데, 말씀을 준비할 때나 또 큰 행사를 준비할 때, 특히나 선교를 준비할 때 더욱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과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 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처음 계획했던 그대로 진행되지 않아서 마음이 굉장히 속상하고 마음이 무거울 때에도 과감히 나의 생각과 나의 뜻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서 그 음성에 반응하는 훈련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육 절 칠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아멘. 사도행전 십육 장 일 절에서부터의 그 기록을 보면 바울은 바로 디모데라고 하는 그 동역자들을, 동역자를 불러서 함께 그 선교 사역을 감당해 갑니다. 그 가운데 바울 일행은 갈라디아 주에서 가장 서쪽에 있는 아시아 수도는 에베소라고 하는 그곳에 가서 전도 활동 무대로 삼으려고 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생각은 바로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수도, 바로 그 에베소의 그 복음을 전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고 가장 빠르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방법이라고 그들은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지극히 상식적이지 않습니까? 한두 명 모여있는 곳에 복음을 전하는 것보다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 복음을 전하면 더 많은 열매를 맺게 될 것이고 더 빠르게 복음이 확산될 것이라고 하는 그 기대 때문에 에베소로 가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보면 성령이 그리고 예수의 영이 못하게 하고 또 허락하지 아니하셨다라고 기록합니다.
성령께서 못하게 하시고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은 이유, 본문 구 절에 기록이 되어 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사실은 사람이 아무리 지혜롭게 모든 것들을 계획하고 또 그 계획을 세운다라고 할지라도 그 계획은 언제나 하나님의 뜻에 의하여서 변경되거나 포기되어야져야 함을 오늘 본문은 우리들에게 교훈을 해주고 있습니다. 육 년 전 제가 청년 사역을 할 때 일이었습니다. 처음으로 선교적 그 비전을 품고 간절히 기도하며 계획했던 선교가 있었는데 캄보디아 선교였습니다. 당시 선교팀원은 총 저를 포함한 서른다섯 명의 엄청난 인원을 제가 또 인솔을 해서 떠나는 선교였습니다. 그 인원이 주는 그 무게감과 또 처음 인솔을 해보는 그 선교의 무게감으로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정말 세밀하고 철저하게 타임테이블을 다 작성을 해서 그렇게 하나부터 열까지 계획하고 준비하고 진행해 갔습니다. 그런데 그런 철저한 준비는 선교를 시작한 지 하루 만에 산산이 부서지고 말았습니다. 첫날부터 시간이 어긋나기 시작하면서 문서로 계획했던 그 많은 일들이 하나도 뜻대로 진행되는 것이 없었습니다. 이제 첫날인데 마음은 불편하기 시작했고 오늘 하지 못했던 이 사역들 내일은 과연 할 수 있을까? 내일도 보장되지 않은 그 상황 속에서 내일은 어떻게 선교 사역을 해야 되지? 고민과 염려와 걱정과 근심이 마음을 가득 채웠습니다. 결국 어떤 생각까지 했느냐 하면 결국 우리가 그렇게 철저하게 준비했던 그 선교 사역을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는 것은 아닐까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까지 엄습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불안하고 불편했던 하루가 지날 무렵 피곤한 몸을 딱딱한 바닥에 누이고는 선교 첫날 밤을 보내는 중에 그날 밤 세밀하지만 분명한 음성으로 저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선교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가 하는 것이다. 유목사 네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인 내가 하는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을 귀에 생생히 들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저의 불안하고 불편한 그 마음을 아시고 그날 밤 제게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선교라고 하는 것, 나 곧 하나님이 하는 것이다. 걱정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선교의 주체는 다시 말해서 명확하게 하나님 본인이심을 다시 한 번 더 깨닫게 해 주셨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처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 말씀처럼 정말 주님 안에서 참 평안과 참 자유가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 음성 듣고 나서는 그 다음 날부터는 목사라고 하는 이 타이틀을 과감히 버려버리고 불편한 면바지를 벗어버리고 청년들에게 부탁을 해서 냉장고 바지라고 하죠. 일명 몸빼 바지, 고무줄로 되어서 언제든지 입고 벗을 수 있는 그 바지로 갈아입었습니다. 복장부터 바꾸고 그냥 선교팀원의 일원으로서 들어가서 그저 선교사님이 원하고 부탁하는 일들을 함께 청년들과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의 선교 사역은 새롭게 바뀌게 되었습니다. 선교의 주체는 인솔하는 교역자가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 번 더 가슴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첫날에 그렇게 불편하고 어려웠던 그 하루가 그 다음 날부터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그저 순종하고 하나님이 이끄시기에 하나님이 모든 것을 책임지시겠다라는 그 믿음이 있기에 정말 편안하게 그 선교팀원과 함께 선교 사역을 마무리하고 돌아왔습니다. 이러한 의미의 표현이 바로 오늘 설교의 제목인 하나님의 선교입니다. 하나님의 선교라고 하는 것은 바로 선교가 오직 하나님께 속한 활동임을 의미합니다. 즉 선교의 주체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선교는 하나님으로부터 세상이라고 하는 곳으로 나아가는 운동을 의미합니다. 즉 삼위일체 하나님의 세상, 인류의 역사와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창조 세계를 향한 그 의도와 목적은 전적으로 하나님에서부터 시작이 되어지고 교회나 인솔자나 목회자나 전도대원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먼저 세상이라고 하는 그곳으로 하나님의 그 선교 주체가 이제 선교 활동을 통해서 세상이라고 하는 곳으로 이동된다라는 겁니다. 그 세상 가운데 교회가 있고 목회자가 있고 전도대원들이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이 우선순위만 바뀌어 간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은 훨씬 편해집니다. 전도대원들, 올 한 해 전도 어떻게 할까? 작년보다 전도되는 숫자가 적으면 어떡하나? 또 우리 교회의 이 빈자리를 채우지 못하면 어떡하나? 불안과 염려와 걱정과 근심이 엄습해 올 때 이 순서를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제일 먼저입니다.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하나님의 사역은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하나님이 주체가 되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세상이라고 하는 이 필드 가운데 바로 교회를 택하시고 전도 대원들을 택하시고 개개인의 삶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그 선교를 반드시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숫자에 연연해 하지 마십시오. 많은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한 영혼이라도 우리가 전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먼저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처럼 이렇게 하나님, 세상, 교회라고 하는 이 순서를 처음으로 사용한 이가 독일 슈투트가르트 교구의 감독이었던 칼 하르텐슈타인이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그는 빌링엔 대회에서 독일어 보고서 가운데 신학적 각성이라는 그 글을 쓰면서 하나님의 선교라고 하는 이 말을 처음 채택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그는 오직 하나님으로부터의 의, 바로 그 신학을 추구함으로써 그 당시 선교의 잘못된 그 동기와 목표를 수정하고자 그렇게 노력하였고, 또 이를 위해서 모든 인간 중심주의 그리고 인간 열정주의를 거부하고 인간 중심에서부터 하나님 중심으로 바로 선교의 개념을 변화시킨 하나님의 선교의 신학적 기틀을 마련할 수 있었던 인물이 바로 칼 하르텐슈타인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선교의 이 개념을 말함으로써 전통적인 그 개종과 교회 설립을 위한 선교라고 하는 그러한 선교의 일편적인, 일차원적인 그 선교를 뛰어넘어서 세상 속에서 바로 그리스도의 주권을 세우는 포괄적이고 통전적인 의미에서의 하나님의 선교를 말함으로써 선교 신학의 큰 기초를 마련하기 되었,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이 하나님의 선교 개념을 조금 더 이론적으로 정리한 인물이 바로 비케돔이라고 하는 인물인데, 그는 천구백오십팔 년 출간한 그의 저서 하나님의 선교에서 삼위일체 하나님 자신이 모든 선교 활동의 유일한 근원임을 주장했던 인물입니다. 즉 쉽게 표현해서 하나님 아버지가 그의 외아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셨고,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바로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이 함께 바로 성령님을 이 세상에 보내셔서 인류를 구원하고 계신다라는 뜻입니다. 비케돔의 이 주장에 따라서 하나님의 선교를 정의하면 선교는 하나님 자신의 활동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아들을 세상에 보내심으로 하나님의 선교 사역을 시작을 하셨고, 그는 이 선교 활동을 교회 안에서 바로 성령을 통하여서 마지막 때까지 그 선교 사역을 계속 지속해 가신다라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그 질서 아래에서 운행되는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 가운데 보내시고 또 그를 믿고 영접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러한 권세를 주시고, 또 그들이 모여서 교회라고 하는 이 공동체를 형성하고 만들도록 허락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교회라고 하는 이 공동체 역시 바로 그 하나님의 선교를 함께 이루어가는 세상 가운데 파송된 선교의 주체가 아니라 선교의 객체라는 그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상의 그 어떠한 질서도 어떠한 권력도 어떠한 조직도 선교의 주체가 될 수 없고 오직 선교의 주체는 하나님 한 분뿐이시다라는 이 명제를 우리의 가슴속 깊이 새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명제는 단순히 전도나 선교라고 하는 이 개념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삶 전체에 적용되어져야만 합니다. 내 삶의 주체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기에 내 삶의 방향은 오직 하나님께로만 향하여야 한다라는 것. 내 삶의 목적도 내 삶의 결과도 오직 하나님 손안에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팔 절 구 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팔 절 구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구 절에 기록되어 있는 환상이라고 하는 이 단어, 사도행전에만 열한 번 나오고 마태복음에 한 번 사용되는데 이 환상이라고 하는 이 단어의 원어적인 뜻은 꿈이 아니라 황홀한 정신 상태에서 보는 것으로서 바로 하나님의 계시의 방법 중에 하나임을 나타냅니다. 결국 바울에게 하나님은 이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 바로 비전을 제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왜 육 절 칠 절에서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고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셨는지에 대한 그 답이 바로 구 절에 적혀 있습니다. 바울 일행이 아시아에서 말씀 전하는 것이 바로 성령과 예수의 영이 영의 뜻이 아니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성령과 예수의 영이 원하셨던 것은 마게도냐로 건너가서 그들을 도우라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과 예수의 영이 바라고 원하셨던 뜻이라는 겁니다. 본문의 말씀처럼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강압적으로 개입하셔서 우리의 계획을 바꿔놓으실 때가 있습니다. 나의 계획은 이렇고 이 계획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진행이 되어야 되는데 그 뜻을 송두리째 바꿔가실 때가 있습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하면 할수록 계속해서 어려움을 겪게 하시고 점점 하나님에 대한 신뢰마저도, 하나님에 대한 그 확신마저도 사라져가는 그러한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역할은 끝까지 내 뜻에 하나님의 뜻을 복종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나를 복종시켜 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인 줄로 믿습니다.
단순히 그냥 복종이라고 하는, 그냥 순종이라고 하는 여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복종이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에는 나를 쳐서라도 그렇게 복종시켜가는 것, 그 훈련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훈련이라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사람이 아무렇게, 아무리 지혜롭게 계획을 한다 할지라도 그 계획은 언제나 하나님의 뜻에 의하여서 변경되거나 포기되어져야만 한다라는 것, 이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길만이 우리가 살아갈 길이고 또 그렇게 내 뜻과 내 계획을 피눈물 나게 쳐서 복종시켜 나갈 때에 그때에 비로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쳐서 복종시켜 나간 그 이후에 우리의 해야 될 일은 바로 우리의 시선을 바로 하나님께로 고정하는 그 일이 바로 우리의 역할입니다. 우리 오늘 갈릴리 찬양대가 찬양했던 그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의 믿음의 눈을 들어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서 그렇게 일하시고 계시는 그런 하나님을 우리는 믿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 하반절에 보면 거센 바람으로 인해서 제자들이 타고 있었던 그 배가 고난을 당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때 그 모습을 안타까워하셔서 예수님께서 친히 그 바다 위로 걸어오셔서 제자들에게 가까이 다가가십니다. 그런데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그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제자들 어떻게 외칩니까? 유령이라고 소리치며 더 큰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맙니다. 그때 예수님은 제자들을 안심시키며 말씀하십니다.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제자였던 베드로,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그렇게 예수님께 요청합니다. 이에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명하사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그저 큰 반전 없이 그냥 해피엔딩으로 끝이 날 것 같은데, 그 예수님의 말씀에 그 물 위를 걷던 베드로에게 생각지도 못했던 고난이 찾아옵니다. 예수님께서 명령하셨기에 그 명령에 순종했다라면 이제는 그 이후의 역할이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죠? 시선을 그 주님께 고정하면 됩니다. 그런데 베드로 그 시선을 예수님께 고정하지 않고 결국 인간적인 두려움으로 그의 삶이 어렵고 힘든 고난이 찾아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인간적인 두려움은 인간의 오감을 작동시켜서 귓가에 휘몰아치는 그 바람 소리가 귀에 가득 차게 됩니다. 집어삼킬 듯한 큰 파도가 부딪히며 나는 그 소리에 베드로는 그만 시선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그저 예수님만 바라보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면 되는데 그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들려오는 소리에 부딪히는 그 파도 소리에 그의 시선이 흔들려 버렸고 그 시선이 바뀌어져 버렸다라는 겁니다.
결국 베드로의 시선은 예수님에게서 어긋나서 결국 세상이라고 하는 그 환경과 상황을 보고 말았습니다. 결국 베드로 점점 깊은 바닷속으로 빠져듭니다. 그 빠져들어가는 베드로를 우리 주님은 다시금 손을 내밀어서 그를 붙잡으시고 두려움에서 죽음에서 구원해 주셨다라는 그러한 내용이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 하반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시선 역시 바람과 바다, 파도와 같은 상황과 환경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도 우리를 향하여서 영원히 변하지 않는 그 사랑과 능력의 손길로 우리에게 손을 내밀고 계시는 그 주님의 손을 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시선이 오직 주님께만 고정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선교의 주체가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 그토록 바라고 원하시는 염원, 세상 열방에 죽어가는 그 많은 영혼들을 살려내는 것, 그들에게 세상에서 가장 복된 기쁨의 소식인 복음을 전하는 것, 바로 이 염원을 함께 이루어가는 이천십구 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특별히 전도대 헌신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울산제일교회의 모든 전도대원 여러분, 오늘 말씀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전도와 선교를 준비하고 진행하다 보면 생각지도 못했던 곳에서 큰 어려움을 겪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어떠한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능히 극복하게 하시고 견뎌내게 하시고 결국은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정말 존경하는 라오스 선교사님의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한국에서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번듯한 사업을 하시던 사업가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강권적인 부르심에 순종해서 뒤늦은 나이에 신학을 공부하고 목회자의 삶을 살고 계십니다. 그러던 중에 라오스 선교 여행 중 하나님께서 라오스 오지를 보여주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곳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들려주셨습니다. 그 음성 한마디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 길로 라오스 선교를 결심하게 되셨답니다. 아시다시피 라오스는 공식적으로 선교를 허용하는 국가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복음을 가지고 직접적으로 접근하기는 굉장히 어렵기에 선교사님은 라오스 국립대학의 수의학 공부를 시작을 하셨고 더불어서 농업에 관한 공부도 지속적으로 병행하셨습니다.
그저 한국에 있었더라면 죽을 때까지 재벌은 되지 못하였을지라도 온 가족 그냥 편하게 먹고 사는데 지장 없을 만큼 경제적인 여유를 누리고 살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편안하고 안락한 삶의 자리를 떠나서 척박하고 황량한 복음의 오지와도 같은 라오스 선교사로 인생을 드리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렇게 결심하고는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수년간 수고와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그 선교사님의 사역 가운데 라오스에서 이 헥타에, 이 헥타르에 해당하는 그 넓은 땅을 임대를 해서 농작물을 경작을 하고 그 결과물을 가지고 라오스 오지 마을로 들어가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오지 마을로 들어가서 그들에게 농사법뿐만이 아니라 수의사 자격을 가지고 마을에서 주민들 생활에 도움도 주고 더불어서 궁극적인 그 복음도 전하고자 하는 그 비전을 품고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선교사님이 있습니다. 라오스 상황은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단순한 선교 현장이 아닙니다. 직접적인 복음 증거가 어렵기에 다양한 매개체를 통해서 라오스 주민들과 접촉해야만 하고 또 접촉해야만 겨우 복음을 한 번이라도 전할 수 있는 척박한 환경입니다. 접촉하기 어렵다고 시도조차 하지 않는다라면 라오스는 지금처럼 복음의 오지로 남아서 향후 몇 년이 지나도 여전히 복음의 불모지, 복음을 한 번도 전해 듣지 못하는, 못하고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이 생겨지게 될 것입니다. 바울의 고백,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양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아멘. 여러 사람에게 접근하려면 여러 모습이 되어야만 그들 곁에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 모습, 본질을 상실한 여러 모습이 아니라 그 본질은 항상 중심 가운데 간직하고 비본질적인 모습 가운데에서 여러 모습으로 그들 곁에 다가가라는 겁니다. 그들 곁에 다가가야지만이 몇 사람이라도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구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사역, 복음을 위하여 충분히 의미가 있고 가치 있는 사역임을 이미 바울이 고백하였습니다. 그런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을 위해서 자신의 남은 인생을 드린 그 선교사님의 이야기였습니다.
우리의 시선이 상황과 환경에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는 물 위를 걷게 하신 그 예수님의 시선과 우리의 시선을 일치시킨다라면 어떤 두려움과 걱정, 근심의 소리가 들린다 할지라도 주님 손잡고 물 위를 걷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천십구 년의 대한민국은 전도하기 너무 힘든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많은 한국교회가 전도하기 힘들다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 말이 사실이고 현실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의 지난 날들을 돌이켜보면 그 어느 하루도 녹록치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 순간 도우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그 모든 상황을 버티고 견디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우리가 이곳에 함께 있습니다. 특별히 전도대원들에게만 주어진 사명의 무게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복음에 빚진 자들이기에 우리 모두가 바로 전도대원입니다. 복음을 전하여 들었고 그 전하여 들은 그 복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영원을 살게 될 것입니다. 홀로 걷는 그러한 걸음이 아니라 함께 걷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한 사람의 열 걸음보다 열 사람의 한 걸음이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가는 더 큰 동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어떤 선한 일들이든 강압적 요인보다는 바울이 경험했던 것처럼 체험적인 신앙으로 그 부르심에 순종하는 바로 자발적인 요인이 더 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십 절 말씀입니다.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러라. 아멘. 환상을 보여주신 그 주님의 뜻에 따라 바울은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썼습니다. 누구의 강요에 의해서가 아니라 그 환상을 보고는 자발적으로 환상으로 계시하신 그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고 힘썼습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의 흔적을 지닌 이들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미 내가 경험한 주님이시기에 주님 말씀하시면 어떤 이유와 근거를 찾기보다는 즉시 힘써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전에 이태원의 준섭이라고 하는 그 영상을 본 적이 있는데 조셉 부소라고 하는 그 아프리카계 미국인 청년의 고백 가운데 이 고백이 제 마음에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제 생각에는 제가 한국에 복음을 전하기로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저를 한국에 보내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라고 하는 그 청년의 고백이었습니다. 바울의 마지막 고백처럼 이는 하나님이 선교의 주체가 되시는 하나님이, 모든 선교의 책임자 되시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러라. 우리 모두 삶의 전 영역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셔서 사명을 맡기신 그 주님의 뜻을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가는 그런 믿음의 여정을 계속 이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